포레스트 키까지 얻었었지? 어제. 그쵸? 포레스트 키 얻어서 그거 사용하는 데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. 포레스트 키를 손에 넣었는데 이 포레스트 키가 어디에 쓰는 거였는지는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난다. 열쇠가 있어야 되던가? 여기에 열쇠가 필요하던 게 있었네. 아, 그냥 이게 다였나요? 이거였었나요?
포레스트를 찾아야 돼 이제. 잠깐만. 어디 또 모르는 길이 있었나? 천천히 찾아가야겠지 뭐. 악마들이 좀 생겼어? 없던 애들이 좀 생겨버렸다. Welcome to item shop. 이게 최고였어. 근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해.
저기 아닐까요, 혹시? 생각난 곳이 하나 있어, 있기는. 그 지하에 무슨 있었죠? 조심히 조심히 가죠. 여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네요.
그렇지.
역시. 가보죠.
저 바위 부시는 뭔가의 능력을 나중에 얻게 될 거야. 자, 문어네 또. 누가 내 매직 포춘 해왔는가? 뭔가 깊은 에너지가 난다. 매직 쉐입를 받았다. 이제 elephant dance를 받았어요. Second belly dance 때 하면은 elephant가 되는 거야. 코끼리 코끼리의 열매. 허리 1대 원숭이. 이건 코끼리. 이거는 세 개지. 그러면 나중에 코끼리로. 코끼리는 뿌. 오케이. 코끼리는 어떻게? 뿌. 오케이. 코끼리는 어떻게? 뿌. 뿌. 이 뿌는 어느 정도의 뿌냐면은 하늘을 날 수 있을 뿌예요. 그쵸? 이제 이 뿌로 돌아갈 수도 있다 이거지? 오케이.
헤야, 바니아 레이. 어디 가지?
그래, 어디가?
너넨 누구니? 마른 문도와 키 작은 문도가 뭐라 말을 거는데 잘 모르겠어요. 아바나 카다브라. 이쪽은 포고지. 라브린스. 위험해. 진지한 거야? 뭐라는지 모르겠네요. 커피콩이 어쩌고저쩌고. 로텐 에그라. 커피런을 하겠다고? 이제 뭘 해야 될까? 근데 이건 뭐 어떻게 부실 수가 없지 않나요?
기다려봐. 어딘가에 공간이 있지 않을까? 아니면은 없어. 공간 없네요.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. 적들이 좀 많아졌다 이제. 뭐 못 가던 길 같은 게 있었나? 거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가지 마시오 했던 바위나 막 그런 것들, 그런 게 아닐까?
일단 저장해 놓읍시다. 저장하고. 아, 이런 식으로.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지? 이럴 줄 알고 이게 있는 것이지요. 그냥 이게 다야? 아, 이래서 갈 수 있네. 좋아. 평소에 못 봤던 그런 길들이죠.
오씨. Elephant Stomp를 익혔다. 오호. 익혀버렸군요. 굳이 타러 올 필요는 없는 거죠. Elephant Stomp도 얻었고, 이제 위로 가는 거?
문제는 이제 막혀있었던 곳들이 어디였는지 기억하고 찾아야 되는데 그게 기억이 잘 안 난다는 거지. 원숭이 뛸 때 완전 귀여워 근데. 저기 올라가는 방법이 여기로 가는 거 말고는 없었나요?